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의 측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이제 어떻게 측정을 하냐면은요, 그 포도당하고 인슐린을 재가지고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포도당하고 인슐린이 어떤 관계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자, 포도당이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죠. 포도당은 인슐린을 자극하는 거예요, 분비를. 근데 인슐린은 포도당을 어떻게 해요? 포도당을 떨어뜨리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음성 피드백이에요. 이 구조가. 음성 피드백. 영어로는 이제 네거티브 피드백이 되는 거죠. 네거티브 피드백입니다. 이 네거티브 피드백 구조 자체가 이제 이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 때문에 포도당하고 인슐린이 적절한 선에서 우리 몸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인슐린 저항성은 여기서 이제 어디에 들어가냐면은요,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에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뭐예요? 인슐린이 많아져도 포도당이 잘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슐린이 많아지는데 포도당을 이렇게 잘 떨어뜨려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은 요 링크를 약화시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음성 되먹임 구조에서 포도당하고 인슐린이 어떤 선에서 균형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김으로써 그 균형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그 모델을 밝혀낸 사람들이 있는데 굉장히 오래전이에요. 1980년대 뭐 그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그 모델을 뭐라고 하냐면 HOMA라고 해요. HOMA. HOMA. 요게 이제 뭐의 약자냐면은 Homeostatic Model Assessment 해가지고 이제 HOMA 앞자를 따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Homeostatic Model Assessment. 여기서 이제 homeostasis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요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항상성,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게 하는 몸의 어떤 대원칙이죠. 대원칙이에요, 이거는 정말. 그래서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그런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뭔가의 균형을 맞추도록 그렇게 디자인돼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포도당하고 인슐린이에요. 그 균형을 갖다가 수학적으로 좀 이렇게 assess한 그런 모델이 되는 거죠. 이 HOMA가. 그래서 그 모델에 따르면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냐면은, 자, 이제 X축, Y축으로 좀 생각을 해볼게요. X축이 이제 기저 포도당이고요. 기저 포도당.
Y축이 기저 인슐린이에요. 예. 그래서 포도당하고 인슐린이 어느 정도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게 정상이라고 보냐면 뭐 대충 요 정도라고 하죠. 요 점. 그러니까 포도당이 뭐 이게 그냥 단위는 그냥 상관하지 않을게요. 그냥 1이라고 할게요. 1. 여기도 1. 상대적으로 그냥 포도당이 1이고 인슐린이 1일 때 이게 정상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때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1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죠? 높아지면 인슐린이 포도당을 잘 억제를 못하니까 포도당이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럼 포도당이 증가하니까 인슐린도 증가하죠. 예. 그럼 인슐린이 증가하는데 포도당을 억제를 하겠죠. 증가하니까 저항성이 물론 있지만, 그러면은 억제를 하지만 뭐 여기 이만큼 증가한 거에서 억제를 충분히 다 시키지 못해요. 요만큼. 그러니까 다시 또 인슐린도 작아져서 요만큼. 요 정도 선에서 균형을 이루겠죠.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없는 것보다는 어때요? 다 포도당하고 인슐린 둘 다 올라갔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느 쪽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이동을 하냐면 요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2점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포도당도 2, 인슐린도 2 이런 식으로. 이때 이제 인슐린 저항성은 R은 뭐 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은요, 생기면 생길수록 이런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포도당도 높고 인슐린도 높은 거예요. 예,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근데 어떨 때를 가정한 거냐면 베타세포의 기능이 정상일 때 이제 이런 게 일어나는 거예요. 베타세포의 기능. 베타세포라는 게 이제 췌장에 있는 세포 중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거든요. 예, 여기서 인슐린의 분비능은 별로 뭐 고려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인슐린 분비능, 그러니까 베타세포의 기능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걸 생각을 다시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포도당이 이제 올라가도 베타세포가 제대로 인슐린을 분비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어떤 쪽으로 이동을 하냐면, 요거는 색깔을 연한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포도당이 올라가도 인슐린을 제대로 분비하지 못하니까 요 점, 요 점. 인슐린 저항성은 이 방향이 맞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이렇게 오른쪽 위로 가는 방향이 맞는데 베타세포 기능이 정상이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지만 베타세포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은 쭉 올라가지 못한다 라는 거예요. 요게 이제 베타세포의 기능이 감소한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포도당하고 그 인슐린을 측정을 하면은, 그래서 요 이제 인슐린 저항성하고요, 베타세포 기능까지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HOMA IR, 이제 insulin resistance의 약자를 IR이라고 하고요. 요게 이제 어떤 함수, 기저 포도당하고 기저 인슐린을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요. 베타세포 기능도 마찬가지로 HOMA 퍼센트 베타, 베타세포가 얼마나 남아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다른 함수, 포도당, 인슐린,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계산식도 뭐 간단해서 뭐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그게 뭐 지금 별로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그냥 어떤 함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걸로 우리가 보통 인슐린 저항성을 임상에서 판단을 하고 환자분한테 설명을 그렇게 드립니다. 근데 뭐 이걸 갖다 모든 병원에서 다 하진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뭐 그 당을 재죠. 당은 재는데 당신이 인슐린이 얼마입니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물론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은 잘 못 들어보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당으로 얘기를 하지 인슐린으로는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렇지만 이제 조금 당뇨 전문 병원이랄지 아니면 뭐 조금 규모가 있는 병원에서는 인슐린을 같이 측정을 해가지고 인슐린을 같이 측정하면 이제 이 인슐린 저항성을 계산을 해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것까지 계산해서 이제 또 임상에서 활용을 하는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